딸 사위 손녀들 코로나 끝난 다음에 또 다시 만나자. <laughs> 뭐라고 해요? 그래요. 이번에 또 다 만나서 저기 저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진짜 잘 지내요. 그러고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지내라. 아들, 딸, 손녀들 사랑한다. 앞으로 건강했으면 좋겠지 뭐. 애들도 건강하고 사위도 딸도 손녀들도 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면 그러고 난 만족하지 뭐. 예. <laughs> 나는 여기서 장사하고 잘 지내고 있다. 할아버지도 건강하고 나도 그냥 저냥 건강하면 이렇게 몸 건강 잘 살고 있어. 행복하게 잘 살아라. 사랑한다.